<clears throat> 수 누를 때마다 그냥 잎사귀를 눌러.
거의 생존기 오지 않아요? 이상은?
랜드방 들어갈 거죠, 바로.
네, 램드. 이거 한 마리 끌고.
네, 차단 제가 볼게요, 그럼.
가야지. 예.
하트레디.
도망쳐.
왜 안 쓰냐 얘?
차단.
갑시다.
써요, 이제.
매주.
모두도 매주.
정신줄.
어!
오.
안 돼!
아.
빨리 풀어줘, 빨리 풀어줘, 빨리 풀어줘.
<laughs>
그의 매주는 갔습니다.
계속 이동.
뒤에 해제. 점프, 점프.
삼주하세요.
동희님 점프 안 하고 있는 것 같긴 해.
띵, 띵, 띵.
나 얼음장 쓰고 스킬 썼어.
<clears throat> 이리 오.
응? 뭐 그런 건 아니고.
만피 채우세요.
하늘임. 하늘임한테 수호용
오, 오, 얼음장 쓰는.
띵, 띵.
만피 채우세요.
왜요?
알량
아, 뭐야, 나 더블 블러드 써졌네. 아, 더블 블러드에 현혹됐단 말이야?
어, 만피 해주셔야 돼요. 안 돼. 사 일에 사 일 태워.
잘 가.
알량이 흡선을 쓰면 좋을 것 같긴 해.
아, 집에 살 수 없었어.
때려, 때려.
어디 있어? 어, 어, 바로 풀렸어. <clears throat>
알량님께 안 써져, 동희님
면역님,
어디
힐이 결국에 사망했거든요.
면역님의 태광이 나를.
하트레디.
어, 태경 안 쓰긴 했어요.
계속 이동.
태경 쓴 적이 없습니다, 달량님.
어,
눈에 하지 말고.
태섬, 태섬, 태섬.
해섬.
점프하세요.
삼주하세요.
옆으로 좀 갈게요.
<clears throat>
동희님 본인 자리 좀 땡겨야 돼.
컷, 컷하고.
그리고 이럴 때 흡선을 한번, 아, 희찬 한번 땡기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백 봅니다. 아닌가? 아, 괜찮네. 오, 잠깐만.
만피 채우세요.
어거틴다!
저예요, 저.
알량님한테 수호 넣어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될 것 같기도 하고는 무슨 컨셉이야.
아, 뭐야. 이게 맞아? 개어이없네. 맞을만 하니까 맞았겠지?
어, <coughs> 아유, 목이야.
죽지 마요, 푸바오.
이러다가 곧 죽을 것 같아.
이거 멀리 피해야겠다, 이거.
위에 해제 내가 했고.
어, 어, 바로 있어. 오, 씨.
여기까지?
충격파,
쟤네 위에까지.
어, 어? 위에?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섯 마리.
오케이.
매주?
<coughs> 어,
충격파,
와, 회배.
홍이에 데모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충격파, 충격파,
난 몰라.
충격파, 차단, 충격파,
오이씨, 뭐야, 충격파 저거.
충격파,
좋았어.
충격파,
뭐야?
충격파.
자, 이제 마녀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
어딨니? 마녀야.
지나? 아니요.
나왔다.
말주, 말주.
에,
하트레디.
어우, 씨.
사방이 없네.
<coughs> 행차 한번 쓰고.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가야 좀 누가 봐줘.
하나 한번 달량님이 달량 있는데?
다 볼 사람이 없다.
달량 있었어.
어우.
뭘 봐달라고 했어요? 다이아?
뭔가 러야
아.
어.
달량님이 있었다.
<coughs>
다이아가 아니야.
다이아 봐줘라고 했는데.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어.
달량 봐줘. 텐션이 눅눅해서 잘 못 알아들으, 못 알아들으시겠나요?
아, 됐다.
네, 좀만 올려주세요.
<clears throat> 아, 아,
아, 어쩔 수가 없어요. 목 아파요, 나.
왜냐면 제가 지금 힘든 일을 끝내고 와서 너무 해방감이
아,
목 아파요, 나도.
엄청 즐거워요.
<clears throat>
큰 일이 끝났어.
아, 이게 다 강화되는데? 개무섭.
굉장히 좋아.
하트레디.
어어, 어, 그 뒤에 뭐가 온다.
에,
멍멍이.
차단.
멍멍이 조심.
바닥 조심하세요.
와우.
저거, 저 바닥은 어,
바로
바닥 조심하세요.
어떤 기준으로 써시는 거예요?
그냥 뭐 사람
랜덤이요.
행차!
밑에
아오.
아우.
이건 깔끔하게 다
<coughs> 이건 너무, 너무 많긴 했다.
이거는 그냥 그걸로
아래 세게 잡아야 되는데.
어, 멍멍이. 어?
그냥
아, 랜덤 아니야?
네, 달량 공인님 그거 부활 수 치워 취소해야 되지 않아?
씨씨로 끊으면 돼요. 씨씨로.
그거 수 풀리면 공인이 거의 살아나지 않아? 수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 공인님 거의 살아나지 않아?
음, 음.
아이고.
잠깐만.
이거, 저거는 그러면, 아, 아, 끊을 수 있다고?
아, 멍멍이. <clears throat>
음, 음, 씨씨로.
꼬리 뽑기 쓰면은 바로 끊으면 돼요.
멍멍, 멍멍이, 멍멍이만 할게요. 썩을 멍멍이, 진짜. 얘네 왜 강화 먹는 거야?
차단.
매주, 매주, 매주.
행차.
바닥 조심하세요.
다이아 제가 차단 봄.
그 네임드 언제 갈 거예요, 혹시?
아, 더워.
어?
바닥 조심하세요.
네임드 언제 갈 거예요?
아우.
언제 갈까요? 뭐,
바로 갈 거예요? 나 그러면은 아, 화,
블러드 보고 갈까요? 아니면? 어, 블러드 보고 가죠, 뭐.
아니, 상관없어. 아, 불러도 오고?
블러드 보고 가죠, 뭐.
알았어.
여기가 더 빡세니까.
그러면 이거 뚫다고 잡을 때 한번 돌려야겠다.
여기.
어, 걔네 잡아요? 아, 얘네한테 투기 쓰기 싫은데?
아, 그래? <laughs> 아,
하트레디.
그럼 찍님이 녹여주겠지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아이, 나야.
다행이라니. 왜 내리죠?
응애, 나야.
예.
하트레디.
바닥 조심하세요.
행차. 그 다음 평고 한번 씀.
바닥 조심하세요.
이제 없다.
형님, 나 죽을 것 같아요.
어, 태광, 태광.
바닥 조심하세요.
어딨어? 괴로움 어딨어, 하나?
나 해자. 아, 그랬어.
바닥 조심하세요.
보이는데.
그래서 해탈을 안 써보고 안 될 것 같네. 하수.
어, 앞쪽만 하려고. 넘나 무서워. 제가, 어? 해탈 보고 양조한 사람인데, <laughs> 어? 해탈 그거 보고서, <clears throat>
맞아? 아니구나.
어.
블러드 기다린댔지.
어,
하트레디.
캄. 근데 어디 땡겨야 될지 나 잘 모르는데.
예, 앞에 그 네임드 앞에 이넴 앞에 있는 애들 다 그냥 땡긴다고 생각하면 돼요. 굳이 거기를 안 땡겨도 돼.
어, 맞나?
적당히 땡겨요. 근데 오다가 맞아 죽을 수도 있어 이거.
어, 잠깐만.
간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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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간다, 간다! 공이야, 힐 줘!
수호 영혼, 수호 영혼 넣으면 될 것 같아.
나 안 가, 안 가.
수호 영혼 넣으면 될 것 같아. 탱커한테
어, 잠깐만, 너무 많나?
하트레디.
수호 영혼 넣으면 될 것 같아. 탱커한테 수호 영혼 넣으면 될 것 같아.
잠시만. 이거 맞아?
탱커한테 수호 영혼 좀 제발 좀 넣어라. 몇 번 말하고 있냐 지금.
어우.
없는가 봐?
얼음장.
공인님 소용은 있잖아. 탱커한테 왜 안 넣어주고 날 무시하는 거야?
여기, 여기 숨어있어.
뭐라고 지금 몇 번을 말했다.
잘 안 들리나 보다.
잘 안 들려, 목소리.
목소리를 키워.
평, 평소보다 작아진 것 같은데?
음, 작아.
내가 작게 말한다니까. 마, 목 아프다니까!
음.
아, 목 아파서 작게 말한다고.
어, 목 아프다고요.
그 말조차 안 들렸어, 우리는. <laughs>
<coughs> 빨리 와.
내가, 내가 키워.
울 것 같으면 바로 수업부터 넣어야지.
아야, 아야, 아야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뭐.
와.
야, 키워.
<clears throat> 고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블러드가 살짝 안 게, 아, 블러드는, 블러드는 맞는데 내가 쿨이 안 맞네.
갑니다.
나도 쿨이 안 났네.
아니,
어? 더, 더 할까? 그러면?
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.
어,
잠깐 그냥 삼십 초라 지금 삼십 초 남아가지고.
어. 헛둘, 헛둘.
어, 저거 다크문 날개다.
<coughs>
백만 년 전에. <laughs> 근데 블러드 써도 어차피 가시거든요, 끝이.
지금 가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가면은 이제 첫 나무 껍데기, 나무 보고 올 것 같아요.
네.
네, 네, 네.
<clears throat>
레디.
타겟 바꾸세요.
네, 지금
에이, 끝.
롤롤롤롤롤.
<clears throat> 몇 중에 넣어야 되지? 몇 중에 넣어야 돼요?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지금 자동으로 들어가면 생겼는데 옆에 불 떨어졌어. 십 중 십 정도.
오케이, 오케이. 가시 보고.
타겟 바꾸세요.
오케이.
아이.
넣을게요.
네.
좀 빼줘야 되지.
안, 안 묶인 거 아니야 이거 지금.
근데 어디로 빼줘야 되나? 어, 이게,
좀 냄들을 구석으로 빼야 돼요. 그래야지 탱커 힐러 달량이 공인님 맞는다.
어, 어디로 빼야 되지?
빨리 뛰어와, 뛰어와. 얘들 맞으면서 오지 말고 좀 돌면서 와.
어, 빨간색 피해야 되긴 하는데.
빨간 애들아.
타겟 바꾸세요.
뛰어줘.
설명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걸 하, 넣고서 어디로 빼야 될지가 잘 모르겠네. 이거.
옆에 아, 불 떨어졌다. 뭐냐 이거.
그냥, 그냥 최대한, 어우, 쉣.
타겟 바꾸세요.
어, 어.
잠깐만. 가시 보고, 어, 됐어. 뺄게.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반대로 또 빼줘요.
일로? 잠깐만. 돌 있으니까.
거기서 하면은
아, 방금 설마 떨어진 때는 안 떨어지겠지?
타겟 바꾸세요.
아우.
오, 개꿀.
그거 전쟁에서 살아남는 방법이자. 포탄 떨어진 자리에 숨는 거.
어, 방금 바로 떨, 여기 설마 다시 안 떨어지겠지? <clears throat>
영차.
영차. 네, 할만하네. 어디, 어, 뭐야, 왜 여기, 왜 마주 나와 있지, 얘네?
탐식자는 로머입니다. 나와야 돼요. 거기 더 이상 못 버틸 거야. 이거 죽는다. 수호 영어 준비.
어,
수호 지금 걸어놔.
차단.
걸어 걸어 걸어. 그렇지.
차단.
와, 자, 탱차 뒤로 숨으세요. 나도 숨어야겠다. 어디, <clears throat> 오중? 진짜 이번 주가 탱커 연습하기 딱 좋네. 경강이 다 합쳐져 있네. 아니, 뭐야, 폭군, 폭군에 다 합쳐져 있네.
쫄탱 다 연습하기 좋은 주간.
어, 다 끌어왔나?
다 잡은 거면은 냄새 잡고 잡아도 돼요 이제.
어, 와, 와도 될 것 같아. 여기, 여기 한번 가고.
야,
다 된 거? 모르겠다.
아우, 안 보여, 이거 맵 진짜.
키베키 스턴하고. <clears throat> 내가, 내가 처음에 엄청 많이 땡긴 거구나, 이게.
아까 탐식자 네 마리 왔어요.
<laughs>
아.
그러니까, 아이고, 아이고, 뒤에, 거기.
나
그쵸. 그러니까 세 번 만에 끝났다는 게, 이게,
뭐야? 어?
갑니다. 얘는 탱 안 아프지 않나?
바닥 조심하세요.
근데 떨어지면 안 돼요, 탱.
예.
네?
그 아까 오지게 당한 거, 진짜. <clears throat> 떨어지면은 바로 얘, 그, 뭐, 전부 먹어치우기.
충격파. 쫄 잡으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그 뭐야, 태풍, 그 뭐지? 폭풍? 폭풍 주간에. 아니, 이거 억을 어떻게 먹었더라?
빨리 바로바로 당겨야 돼요. 날아가면.
바닥 조심하세요.
얘네 뭔 건 어글 어떻게 먹어야 돼요?
충격파.
뭘요?
어메!
얘네, 얘네
잘.
어메!
그건 잘 먹는 거밖에 방법 없는데.
쉽지 않은,
어메!
쫄 잡으세요.
어떻게 먹어야 되지?
바닥 조심하세요.
<clears throat> 폭맥을 쳤다 던져야 되겠다.
키를 뭐 십일 해놓던가. 양조가 좀 이런 거 먹기 힘들긴 해요. 원거리 억을 먹을 방법이 전무하고.
바닥 조심하세요. 충격파.
못 먹겠어.
쫄 잡으세요.
매주 주세요, 매주.
바닥 조심하세요.
어렵다. 씨, 짜비번 던지고 있어. <laughs>
경고.
자, 평거 쿨 사 초.
바닥 조심하세요.
잡았네.
충격파.
와, 어렵다.
파트레디.
아, 나 벨로, 아니, 이거 이리달을 자꾸 안 쓰네.
그거 얼창이나 뭐 이런 데다 그냥 못 떠나요. <laughs>
근데 이리달이 보통 몇 프로 나와요?
잘 안 나와요. 근데 그냥, 그냥 쓰는 거지, 이제 뭐.
어, 한 마리 어디, 아, 저 밖에 있구나.
없는 것보단 나으니까.
그냥 있으니까 쓰는 거죠?
아이고. 어, 어.
아이고, 저 밖에 있어갖고 안 보였네.
어, 저도 못 봄.
얼음화살.
음. 어라에다 묶어놓으면 딱 되겠네.
사방.
파트레디.
바닥 조심하세요.
아, 아이씨, 끊었잖아.
하늘이.
못 끊어, 이거는?
끊을 수 있어요. 늦었을 뿐.
근접해서 끊어야 되는데.
오 퍼센트. 팔십오 퍼센트면 되나?
음, 그런 듯.
잠깐만.
그냥 과감하게 더 잡던가요.
팔십,
괜찮아. 시간 넉넉해서.
팔십팔 점 칠.
팔십칠을 맞춰가야 되네?
데모 잡을 거잖아.
아, <clears throat> 팔십팔 점 칠 맞춰가면 되겠다. 이거 잡으면 딱 되겠다.
하트레디.
왜 아무도 안 해?
어우, 씨, 나도 하려고 그랬는데 멍 때리고 있어. 어디 있냐?
사방.
<clears throat> 다음 제가 봄.
애들 내면 안 돼요.
하트레디.
났죠?
알 뻔했다.
바로? 바로 나버리고 달냥냥이씨 이거 내가 확인했고.
여기 맨날 잡아서 그냥 지나가다 보니까
<laughs> 어,
충격파.
까먹었네.
아이씨. 원한 안 보여, 이거, 씨.
어디 있을까? 원한이 다 잡네. 아, 반응이 느리다, 뭔가 이게. 그거라가.
충격파.
<clears throat>
충격파. 사방.
좋아, 좋아. <clears throat> 와, 아래도 깔끔하게 다 잡자.
충격파.
그냥.
음.
나도 여기 자꾸 애들 나가서 그냥 잡기 시작했어.
<laughs>
어, 맨날 잡다 보니까 지금 생각도 못했어.
나 내려가지도 않는데 나를 먼저 보고 오냐?
여기 절벽 바로 밑에 있을 때 그래요.
하트레디.
그 다음 팽차 다 쓰면은,
왼발아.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아, 잘못 끌었네. 이리 와, 제발. 내가, 내가 잘라야 되는구나.
한 명씩 죽겠다 이제.
빠!
그러니까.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까.
왼발. 하늘이 봐주냐?
나이스. 그 다음 제가 하다.
나 죽는다.
아, 차, <laughs>
공인이 부활되죠, 이거 지금.
와, 저거 안 죽은 척 지린이 피도 많이 살아났네.
어? 뭐야? 돼요? 개신기한데?
뭐가요?
얘 잡아요?
잡아요. 안전하게 하든가.
뒤? 뒤에 잡죠? 음. 제가 차단.
하트레디.
뭐야, 독해제 내가 해줘야 되나?
보스를 이동시키세요.
그래야겠네.
봐도 돼요. 해주고 싶긴 한데.
어. <laughs>
어우.
제가
여기다가 블러드 쓰는 게 겠.
뿅. 야,
하트레디.
블러드 주시고.
매주.
다 원딜이니까 구석에서 해야겠다. 나. 어씨, 이름부터 개무섭네. 소멸의 일격? 아니, 진짜 씨.
환기하세요. 조심하세요.
아, 독해지 안 찍혀있네? 아니, 뭐.
와, 이름부터가 씨.
이 없어가지고 일이 안 나오네.
환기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와, 이거 스킬 이름이 너무 무서운데요?
사이즈 해줘.
소멸의 일격이에요.
목이 아니라 질병인가 본데?
바닥 조심하세요.
네, 질병일 것 같은데? 아, 마에 되나? 마에 안 되네.
아예는 안 되지.
<coughs>
응? 누가 해줘줬다.
찡님. 아, 제가
저희가 제가 줘도 돼요.
찡님 암살, 암살을 해놨는데. 아줘, 파괴함이 없어. 그 다음 찡님이 파괴함 봐주시고,
아, 봐달라고.
암, 예, 저,
뭐라고 혼자 그 딜 사이클 외우면서 하는 줄 알았.
다음, <coughs> 뿅.
차.
그 다음 찡님이 차단.
여기서 가지 먹고 이제 다시는 보지 말자.
그래, 보지 말자. 보지 말자.
괴로움 보이지도 않는 이 집구석에.
저, 옴무, 옴무로.
하트레디.
뭐야, 뭐 저렇게 멀리 뛰어? 어? 응? 응?
누가 위에 있나?
다 내려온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왜 한 마리가 위로 갔었지?
어. 땡기자마자 바로 내려오기 전에 땡겨서 그런 듯? 음.
그들이 누군지는 상관없어요. 그들의 도움이 필요해요.
가자. <clears throat>
구라크툴이 세계를 나오게 해서는 안 돼요.
탐 하셔야 되나?
도와주세요. 놈을 막지 못하면 그 사악한 힘이 아제로스 전체로 퍼질 거예요.
<clears throat> 가요?
가요?
갑시다.
하트레디.
쫄 잡으세요. 사방.
안 끊어요?
자,
매주 매주 중 매주.
평고로 끊기나 이게?
한국 끊겨요.
음. <coughs> 제가 세 번 할게요. 평고까지.
곧 광역 데미지.
어. 아, 용숨은 안 되더라고요.
어, 용숨 화폭 다 안 돼.
아, 화폭은 돼요. 띄우는 거는 되는데, 예, 화폭은 되는데.
화폭 돼요?
쫄 잡으세요.
제가 요거까지 볼게요.
근데 잘못 봤나 보다.
어, 용, 용숨이 안 되고 화폭은 돼요.
곧 광역 데미지.
그거란 노예야.
쫄 잡으세요.
한다고? 화폭.
음.
사방.
마비. 네.
왜 나 저게 안 보이냐? 불, 불태우는 거.
쫄 잡으세요. 곧 광역 데미지.
팽창할게요. <clears throat>
사방.
그다음 평고. 그다음 평고하고.
쫄 잡으세요.
어, 해주셨네.
사방. 곧 광역 데미지.
와우.
음.
쫄 잡으세요.
평고. 어, 뭐야? 왜 안 돼?
너 아마 저거일 거예요.
발이 얼어서 그런가?
발이 얼었어.
발이 얼렸다. 마비도 되네.
쫄 잡으세요.
마비는 못 적이니깐요.
제발요! 제발 열지 마! 상자 열지 마! 오, 오!
오오오, 우와, 떴다, 떴다.
어디서 원숭이 소리가.
로그아웃.
어?